안녕하십니까, 캘리튜브입니다. 오늘 어, 월요일부터 월, 화, 수, 목, 금 J, K, L, M, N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J, K, L, M, N 이렇게요. 자, 오늘 J입니다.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새 스타일 좀 정해져 있잖아요. 첫 번째는 아주 단순하게 가고, 두 번째 조금 변형하고, 세 번째는 카퍼플레이트 스타일로 제일 세 번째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스타일 한번 가보겠습니다. J. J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아시다시피 기둥을 언제나 먼저 그려줘요. 기둥을 그려주시고, 일단 파란 색깔로 이 shade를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기둥은 약간 이런 스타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스타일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부터 약간의 어, 그 꾸미는 부분이 들어가죠. 카, 카, 캘리그라피에서는 보통 이렇게 선으로 꾸미는 거를 flourish라고 하는데, 이 지금 끝에 이제 선이나 어떤 물방울이나 이런 걸 주는 거는 flourish까지는 아닌 것 같고, 네, 그냥 꾸민다고 얘기를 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또 기둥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파란 색깔로 선을 그어 볼게요. 첫 번째처럼 이렇게 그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모양을 한번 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첫 번째 스타일로 자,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갖고 여기 끝에 조금 모양을 내볼게요. 자, 이렇게 J가 완성됐고, 마지막 J가 중요해요. 자, I와 J가 상당히 헷갈리는데 그게 차이가 뭐냐면, J는 길게 빼주면 돼요. 지금 보통 두 줄 쓰는데 이 세 번째 줄까지 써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J는 깁니다. 길게 빼주셔야 돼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줄게요. 네.
그럼 이제 파란색으로 이제 모양 내줍니다. 이것도 역시나 내, 내려서 쓸 때의 모양 비슷하게 가야 돼요. 자, 여기가 한 바퀴 돌아서 일로 나오는 것처럼 표현을 이렇게 해줄게요. 하고 그 다음 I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서 내려오는데 이게 완벽한 원이 아니에요. 내려올 때 약간은 일로, 여기서 보여줄게요. 약간은 이런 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왔다 원으로 그려주는 겁니다. 이거는 연습 많이 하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아시겠죠? 이 부분. 자, 이렇게 한 번에 그려진 것처럼 하는 겁니다. J의, J와 I의 차이점은 뭐냐? J는 좀 더 내려온다는 거. 한 줄을 더 쓰죠. 자, 이렇게 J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내일은 K 한번 해볼게요. 에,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